진심 하편 9장. 나부터 실천한다. 맹자는 자신의 말과 행동이 항상 본보기가 되어야 주변도 변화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자신이 도를 행하지 않으면 처자도 따르지 않을 것이요. 남을 도로서 시키지 않으면 처자도 따르도록 할 수 없을 것이다. 맹자는 도란 이치에 당연한 것으로 군자가 직접 본보기를 보여 남들에게 따르도록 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만일 자신이 직접 도를 실행하지 않으면 보고 본받을 것이 없어서 처자도 따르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부림의 도로서 하지 않으면 일의 마땅함을 잃어서 명령이 처자에게까지도 행해질 수 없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처자를 말하는 것은 아내와 자식은 지극히 가까운 사이라서 가장 따르기 쉽다고 본 것입니다. 그렇게 가까운 처자도 오히려 믿고 따르지 못하는데 다른 사람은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겠지요. 그러나 실상은 처자들에게 신뢰를 받는 것이 가장 어려운 일이 아닐까요? 수신제가를 강조하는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입니다. 내 잔이 차야 넘치듯이 먼저 나부터 올바르게 행동하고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